방사선 치료법에는 선형 가속기, 토모치료, 감마나이프, 양성자 치료 등이 있습니다. 그중 꿈의 치료라 불리는 양성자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스마트한 변화, 양성자 치료. 기존 방사선 치료는 가정용 전압의 오만 배 높은 엑스선이나 감마선과 같은 에너지를 종양에 쪼이면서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 마치 햇빛을 돋보기로 모아서 종이를 태우는 것과 비슷한 원리인데요. 문제는 종양뿐만 아니라 주변의 정상 조직도 함께 손상되기 때문에 치료 부위에 따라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안된 치료법이 양성자 치료입니다. 양성자를 사이클로트론에서 가속하면 가정용 전압의 백만 배 높은 양성자선이 만들어집니다. 양성자 치료는 이 양성자선을 암세포에 조사하여 집중적으로 디엔에이를 파괴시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마치 강력한 유도미사일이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순간 에너지를 모두 발산함으로써 그 주변엔 영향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양성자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암세포에는 최대의 손상을, 그리고 주위 조직의 손상은 최소화한다는 것입니다. 성장이 아직 덜 끝난 아이들은 성인보다 보호해야 할 조직이 더욱 많습니다. 그렇기에 양성자 치료는 방사선 치료가 필요한 소아암 환자에게 더욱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양성자 치료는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는 암이라면 역시 모두 가능합니다. 특히 전이가 없고 암세포가 특정 부위에 국한된 고형암에 더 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매일 일 회씩 총 십 회에서 삼십 회의 치료가 필요합니다. 한 회에 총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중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은 종양의 위치에 양성자선을 정확히 조준하기 위한 시간이고 실제 양성자선을 쬐는 시간은 오 분 이내입니다. 치료 중에 통증이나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치료 중에 방사선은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체내 잔여 방사능이나 주변 방사능 노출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치료 부위에 따라서 식욕부진이나 피로감이 있을 수 있지만 기존 방사선 치료에 비해 경미하며 비교적 활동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비용 면에선 어떨까요? 의료보험 혜택으로 환자 본인 부담이 현저히 줄었습니다. 기존 방사선 치료에 비해 치료비 자체는 높지만 추후 부작용 관리나 다른 치료 비용을 고려하면 더 합리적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의료 선진국 대한민국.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중재적 시술 등 암치료 역시 세계 수준을 자랑합니다. 양성자 치료를 포함한 방사선 치료를 고민하신다면 방사선 종양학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